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 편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 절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아멘. 시편이 기록될 당시에는 제사가 곧 예배였습니다. 그래서 비싼 제물일수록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신다고 여겼습니다. 비둘기 제물보다 염소의 제물을, 염소의 제물보다 수소의 제물을 더 가치 있는 제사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들의 잘못된 생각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인간들은 적은 돈보다 많은 돈을 좋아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돈이 필요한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은 우리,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 편의 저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수소나 숫염소의 제사가 아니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짐승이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하나님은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린다고 그 짐승을 맛있게 드시는 것도 아닙니다. 영이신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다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게 뭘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진정한 감사가 담겨있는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헌금의 액수나 봉사와 헌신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목회자가 되거나 선교사가 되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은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 죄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헌금을 드려도 액수를 떠나서 진정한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억지로 드리거나 의무적으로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십니다. 헌신과 봉사를 할 때도 의무감이 아니라 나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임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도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죠.
좋은 일만을 감사하는 게 아니라 나쁜 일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죠. 아침에 눈을 뜰 수 있는 것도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난밤 생명을 지켜주셨기 때문이죠. 저녁에 눈을 감을 때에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하루 동안 돌봐주셨기 때문이죠. 이처럼 범사에 감사하고 소소한 일상도 감사하며 살 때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됩니다. 수소를 잡아서 예물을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환난 날에 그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 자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어떤 도움도 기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간절히 찾고 바라보는데 하나님께서 왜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뻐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대하니 예배라는 것이 뭔가 특별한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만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간절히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런 삶만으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예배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나의 예배에 감사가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는지 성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감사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 도움을 요청해야 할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베푸신 은혜를 늘 기억하며 그 사랑에 남, 날마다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을 찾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